안녕하십니까, 예보원 김승환입니다. 먼저 오늘 십오 시 기상청 중첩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경상남북도 해안은 동풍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또한 내일도 북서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오늘부터 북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남하하여 기온이 점차 떨어지겠고 내일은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가 낮아져 쌀쌀해지겠으며 이번 주말까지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내일 강원 북부 내륙과 강원 산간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남해 동부 먼바다와 제주도 전해상, 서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은 서해와 남해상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며 내일은 동해상에도 점차 물결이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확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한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된 기상정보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